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룹 원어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어스가 해외 차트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미국 빌보드가 발표한 최신 차트에 따르면 원어스의 첫 싱글 앨범 In Its Time의 타이틀곡인 쉽게 쓰여진 노래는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 십일 위에 진입하며 차세대 K-팝 그룹의 파워를 과시했는데요. 지난 삼십 일에 방송된 에스비에스 엠티비, 에스비에스 필 음악 프로그램인 더쇼 삼월 다섯째 주 일 위 후보에는 원어스를 비롯한 강다니엘과 세정이 후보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특히 원어스의 빌보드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 진입은 이번이 세 번째이기 때문에 더욱 이목을 끄는데요. 데뷔곡 발키리를 시작으로 가자에 이어 이번 신곡인 쉽게 쓰여진 노래까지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에 진입을 하며 다시 한번 막강한 글로벌 영향력을 입증했기 때문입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뿐만 아니라 쉽게 쓰여진 노래는 발매 직후 전세계 열두 개의 지역의 아이튠즈 K-팝 송 차트 일 위를 차지한 만큼 해외에서 원어스의 뚜렷한 성장세가 돋보이는 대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오는 삼십 일 오후 여덟 시 첫 방송이 되는 Road to Kingdom에 원어스가 참여를 하는데요. 원어스는 여러가지 색깔이 합쳐졌을 때 아름다운 빛을 내는 무지개처럼 원어스도 다채로운 조화를 이뤄서 새로운 그림을 보여드리겠다라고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처럼 원어스는 다방면에서 뚜렷한 두각을 나타내고 전 세계의 이목을 끌고 있으며 차세대 K-팝을 대표하는 보이그룹으로 당당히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신곡 쉽게 쓰여진 노래는 휘파람 테마와 리드미컬한 바운스가 듣는 순간 단번에 강한 중독성을 자랑하는데요. 이별의 수많은 감정을 표현한 가사가 특징으로 처연하도록 슬프지만 경쾌한 moombahton 리듬이 이별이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임을 알리며 감성을 더했습니다. 또한 Road to Kingdom에 출연하는 일곱 팀의 구십 초 퍼포먼스 영상의 절반가량인 사십오 초 분량의 맛보기 영상이 지난 삼십 일 지니뮤직에서 공개가 되었고, 시청자들은 영상을 통해 사전 선호도 투표도 진행하며 그룹에 투표를 하지만 해당 투표는 경연 결과에는 반영이 되지, 반영이 되지 않으니까요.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글로벌 스타로 거듭나고 있는 원어스 꾸준히 응원하겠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그룹 원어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